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삼겹살을 먹어볼 거예요. 네, 이 삼겹살 저희 동생이 먹는데요. 어때요, 맛이?
맛있어요!
맛있어요? 저도 하나 먹어볼까요?
Good good.
자, 저는
이거 쬐끄만 거 있어요.
<laughs> 요거랑 요거를 한꺼번에 두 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여기 또 새로운 거를 끓고 있어요.
저 또 먹어볼게요. 이번엔 요걸 먹어볼게요. Good!
삼겹살 굽는 소리 ASMR 해드릴게요.
지글지글지글.
네, 됐습니다. 네, 이번에는 된장에 찍어서 함께 먹어볼게요.
와!
저희는 양념 듬뿍 쌈장 사용하고 있어요.
양념 듬뿍
이게 엄청 맛있거든요.
먹어볼게요. 이렇게 된장 찍었어요. 정말 맛있어요.
저도 여기에다가 찍어서 잘 나오고 있는지 봐주세요.
Good good. 매콤하면서도 맛있어요.
나오죠?
네. 완전 맛있어요.
네. 이번에 상추에 싸 먹어볼게요.
삼겹살.
상추.
아주 신선한 상추.
짜잔.
전 그냥 먹을게요. 상추 싫어하거든요.
<laughs>
완전 맛있어요, 이게. 짠.
상추에다가 고기 하나 얹고,
이제 된장을 해야죠.
네. 이렇게
된장을 해주면
먹어볼게요. 엄마. 싸서 먹어볼게요.
정말 맛있어요.
잘 나왔죠?
정말 맛있죠? 네. 정말 good good입니다. Good good. Good.
<laughs> 네.
이걸 또 먹어볼게요. 자, 이렇게 된장을 찍었어요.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상추에 싸 먹어도 맛있네요. 이거 또 된장 찍어 먹을게요.
삼겹살은 고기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맞아요.
먹어볼게요.
그런데 다들 좋아하는 고기가 따로 있을 거예요. 이렇게 된장에 찍었어요. 맛있다. 전 지금 이 젓가락으로 먹고 있어요.
네, 저희가 고기 ASMR 해드릴게요. <laughs> 잠깐만요.
한입 고기를 먹어볼게요. 여기 된장을 찍어서 여기 된장 있어요. 이렇게 된장을 찍었어요. 먹어볼게요. 먹었어요.
<laughs>
그래서 삼겹살 먹고 있다. 삼겹살 먹고 있다.
네. <laughs> 자, 저희 할머니가 계속 말하셔서 <laughs> 자, 고기 ASMR 해드릴게요.
찌글찌글찌글찌글.
아니.
응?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제가 여기.
쩝쩝쩝.
조용히 하세요. 소리가 잘 안 나네요.
맞아요.
끝입니다.
구우는 소리가 좋아요.
네.
미니.
이거 미니미니한데도 완전 바삭바삭할 것 같아요. 된장 안 찍은 거예요?
먹어보세요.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네. Good.
네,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빠른 저녁밥으로 삼겹살을 먹어봤는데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그럼 안녕.